고요한 선운산 도립공원 깊은 곳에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선운사가 자리합니다. 이곳은 백제 위덕왕 24년에 검단 선사가 창건한 유서 깊은 대한불교 조계종 본사예요. 선운사는 김제의 금산사와 함께 전북 지역을 대표하는 큰 사찰로 손꼽힙니다. 대웅전은 조선 중기 이후의 건축 양식을 잘 보여주어 보물로 지정되어 있어요. 경내에 있는 6층 석탑은 고려시대에 조성된 것으로 선운사의 오랜 역사를 증명합니다. 천왕문에 봉안된 범종은 조선 순조 18년에 다시 주조된 전북특별자치도 유형문화유산입니다. 선운사에는 대웅전과 6층 석탑 외에도 다양한 보물과 문화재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창 선운사에서 고즈넉한 사찰의 분위기 속 역사와 수행의 의미를 되새겨 보십시오.